근데 이십구 장으로 이제 넘어가게 되면 어, 자주 책망을 받으면서도 목이 곧은 사람이 나오네요. 목이 곧은 사람. 어, 목이 곧은 자는 어디에서 나왔죠? 이 이미지는 소도 그렇고 말도 그렇고 말을 안 듣는, 말귀를 알아듣지 못하는 짐승이죠. 그 주인 말을 안 들어. 제멋대로 가려고 해. 그러면 어떤 일이 벌어지죠? 이 짐승은 쓸모가 없잖아. 그리고 이 짐승은 위험하잖아요. 말을 안 들으니까. 그래서 갑자기 갑자기 패망을 당할 것이다. 그래서 늘 온유하고 겸손한 마음을 우리는 실천하면서 살아야겠습니다. 그래서 회개의 그 어떤 회개의 그 회개하고 싶은 마음, 찔리는 마음이 있으면 적극적극적으로 해소해야 한다. 어, 새 마음, 어, 굳은 마음이 아니라 새 언약의 약속을 우리는 누려야 할 것이다. 내가 주일날 교회 가서 하겠다, 나중 기도원에 금식 기도하면서 하겠다 하지 말고 적극적으로 해야겠다. 그리고 사 절로 넘어가면 왕은 정의로 나라를 견고하게 하지만 뇌물을 억지로 내게 하는 자는 나라를 멸망시킨다. 그러니까 나라를 견고하게 세우는 왕, 어, 정의로운 통치를 하는 왕과 나라를 전복시키는, 완전 뒤집어 엎는, 갈아엎는, 그동안 쌓았던 모든 파운데이션들을 다 무너뜨리는 뇌물의 사람, 뇌물의 사람이 이렇게 등장. 뇌물의 사람, 뇌물을 억지로 내게 하는 자는 뇌물의 사람이야. 혈세를 오용하는 자, 뇌물을 받는 자고, 포퓰리즘을 통해서 뇌물을 주는 자고, 합법과 불법의 경계를 오고 가고 있고, 정의가 타락한다. 그리고 팔 절로 넘어가게 되면 거만한 자는 성읍을 요란하게 한다. 거만한 자, 그러니까 미련한 자가 있고 순진한 자가 있고, 어, 최고 악인 가운데 최고봉이 오만한 자죠. 근데 이 오만한 자에 대한 묘사가 여기에서 뭐 어떻게 나타나죠? 성읍을 요란하게 한다. 성읍을 요란하게 한다는 이 말은 도시에 불을 지른다는 뜻이 되겠습니다. 그 입에서 막 불을 뿜어내고 있는 모습이에요. 푸악, 푸악, 어, 어, 끝없는 정치, 사회, 경제적 갈등을 끝도 없이 만드는, 그래서 온 나라로 분노하게 하는, 여론을 악화시키는 이런 오만한 자, 아나무인에 빠진 자의 모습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어, 현대전을 이름하여 인터넷 전쟁이라고 말하죠. 인터넷 전쟁은 어떤 전쟁이에요? 이탈리아의 어떤 유명한 철학자가 말했는데 인터넷 전쟁은 항구적 전쟁이다. 그러니까 이건 항구적 전쟁이기 때문에 인터넷 안에서는 전쟁이 끝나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낮도 없고 밤도 없어. 어, 나라도 없고 국경도 없어. 어, 성도 종교도 다 초월해서 싸우고 있는 것이 인터넷 전쟁이 되겠습니다. 온 세상에 어, 불을 지르는 이런 모습이에요. 이와 대조적으로 슬기로운 자는 분노를 그치게 한다. 그러니까 교회의 역할은 무엇일까요? 교회의 역할은 어, 사회적 분노를 계속해서 가라앉히는, 그 사회적 분노는 어디에서 생기죠? 우리의 마음 속에서 생기죠. 개인의 마음 속에서 생기죠. 그러니까 우리 속에 있는 분노의 용수철을, 우리 크리스천들도 분노를 너무 많이 해. 우리도 정의감에 불타. 그래서 갈등이 생기면 어, 교회 안에서 심각한 어, 이제 전쟁이 일어나게 되죠. 그래서 슬기로운 자는 노를 그치게 한다. 그 분노한 사람을 다독거리고, 어, 집사님이 그러시면 안 되죠. 장로님이 그러시면 안 되죠. 어, 아니 위로하고 격려하고 말씀으로 어, 어, 말씀의 원리를 가르치고 교리를 가르치고 성경을 가르치고 무엇보다도 영성 수련을 열심히 해야겠죠. 그러니까 내가 하나님 앞에서 사는 어, 이런 그 삶의 현장을, 어, 영적 수련의 현장을 가져야겠죠. 어, 영적 수련. 어, 그러니까 교회는 어, 개인이 영적 수련을 할 뿐 아니라 그룹이 영적 수련을 하고 공동체가 영적 수련을 하고 하나님 앞에 잠잠하는, 그러니까 영적 수련의 핵심은 뭐예요? 침묵이에요. 그죠? 침묵. 우리 속에는 막 말이 너무 많잖아요. 그 침묵을 하면 어떤 일이 발생해요? 깊은 침묵 가운데 하면 하, 우리 마음이 참 가라앉겠죠. 그러니까 우리 속에 들뜬 마음이. 그리고 우리는 계속해서 내가 원하는 정보만 알고리즘으로 받잖아요. 그런 것들 차단하고 늘 권위 있는 말씀, 고급 정보, 어, 어, 그, 그러니까 늘 제가 말씀한 것처럼 이 그리, 우리에게 제일 중요한 건 머리예요. 그죠? 어, think를 해야 돼. 어, 생각을 해야 돼. 어, 그러니까 생각의 유연성, 생각의 유연성. 어, 이쪽으로도 보고 저쪽으로도 보고, 어, 좌에서도 보고 우에서도 보고, 그리고 초월적으로도 보고 안에 들어가서도 보고. 그 지난번에 제가 그 서양 교육의 number one 목표가 뭐냐? Number one 목표는 critical thinking이다. 그 critical thinking, 한국인들은 critical한 걸 싫어해요. 그래서 이 critical한 건 뭐냐 하면 유연한 사고, 유연한 사고. 우리에게 강한 뼈도 중요하지만 물렁뼈가 더 중요하잖아요. 물렁뼈가 있어야 이, 이, 다 이어갈 거 아니에요. 유연한 사고. 그 critical thinking이라는 건 뭐냐 하면 내가 그동안 생각했던 걸 다 깨고 새롭게 나를 볼 수 있는 훈련이에요. 그러니까 공부하는 것은, 성경 공부하는 것은 늘 새가 알을 깨고 나온다. <laughs> 아, 헤르만 헤세가 말하는 것처럼 늘 우리의 옛사람 깨고 새 사람이 되는, 그게 이제 우리의 영적 생활이죠. 말씀을 지식, 지식은 중요해요. 지식은 중요하지만 지혜를 얻어가는 지식이 되겠습니다. 음.